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2월 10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96,000달러 마이너스 3.6%. 12월 10일 마이크로소프트 주주투표 앞두고 기대감에 많이 올랐다가 혹시나 빅테크가 비트코인 매수 거절하면 어떡하냐, 추세가 꺾이는 게 아닐까 우려하면서 하락입니다. 거기에 다음 주 FOMC 금리나 점도표 발표 부정적으로 되며 나스닥코인 단기 충격은 불가피하고요. 나스닥 비트코인 신고점에 미국 경제가 너무나 잘 돌아가니까 당장의 금리 인하는 빠르게 할 필요가 없다고 파월의장 이야기할 수도 있죠. 이더리움 3,700달러 마이너스 7%, 4,000달러 저항맞고 내려오면서 리플 솔라나 도지할 거 없이 마이너스 10% 이상 하락이 큽니다. 업비트 자코인 같은 경우 마이너스 20% 하락도 빈번하게 나오고 있고요. 12월 2일 한국 윤석열 비상계엄 이후 또다시 나온 큰 폭의 하락인데 마이크로소프트 주주투표가 극적으로 통과되면 빠른 반등하겠지만 자코인의 경우 개인들 많기 때문에 일단은 전고점 넘기기 전까지 지켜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번에 마이너스 20% 하락하는데 떨어지는 칼날 바로 잡지 않고 관망세로 전환을 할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53.3%로 잘 버티고는 있지만 알트코인이 하락이 큰 걸로 11월 57%부터 dominance 내려간 이후 가장 많이 반등을 했습니다. 하루 만에 2%나 상승을 했고요. 그만큼 알트코인이 하락이 크다. 자코인 위주로 빠른 하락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월간 수익률을 보면 97,000달러에서 12월 0% 간신히 유지를 하고 있고요. 11월 37%, 2월에 43% 이어 큰 수익 나왔었는데 12월에도 마이너스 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3월에도 2월 상승이 워낙 크니까 뒤늦게 들어온 자본으로 다음 달도 플러스가 되었고요. 하지만 2016년 반감기 이후 11월, 12월 수익률에서 11월에 5% 오르고 12월 30% 상승이었고요. 이번에는 11월 트럼프 당선으로 선반영 먼저 오른 거고 12월에는 오히려 조정 오면서 수익률 낮아질 수 있습니다. 더욱이 내년 1월까지 마이너스 횡보될 가능성도 2017년 상당히 높았었고요. 2017년에도 1월 마이너스 0.04% 하락이 큰 건 아니었지만 상승세는 두드러지게 주춤해졌습니다. 비트코인 일단 횡보하게 되면 이더리움도 추가 상승 쉽지 않고 메인 알트코인은 마이너스 20%, 30%도 쉽게 나올 수 있는 구조인 거고요. 알트코인이나 자코인 상승은 무엇보다 이더리움 움직임이 중요한데 비트코인 고래들도 비트 팔고 이더리움과 자코인으로 진입을 하지만 일단은 3월 저항에 도달을 했습니다. 저항받고 하락을 하는데 저항 돌파를 위한 빌드업 과정이 짧게는 몇 주, 길게는 한두 달 나올 수가 있고요. 이렇게 고점 도달하고 빠른 돌파를 못 볼 경우 자코인의 경우 비중 50% 정도 현금화 하셔야 되고 메인 알트코인은 30% 정도는 현금화 이후 나머지 잘 들고 계셔야지 다음 상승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3월에 보면 4,000달러 저항 맞고 내려는 갔지만 6월쯤 되어서 3,900달러 재반등도 났고요. 이럴 때는 일부 현금한 자금 가지고 조정에 모은 다음 다음 반등에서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연준이 생각보다 빠르게 금리 인하 안 하면 트럼프가 연준 압박해서 금리 내려라 이야기할 수는 있지만 어느 정도 한두 달 토론하는 조정 기간이 걸리는 거고, 그때 동안 이더리움도 3월처럼 흘러내릴 수가 있다는 거죠. 리플도 보면 21년 2,000원 고점 넘기고 4,000원 피니시 짓고 하락 중에 있습니다. 일부 세력들 개인들 매도하는 거고 2017년부터 큰 상승이고 다음 달 하락 오는 경우가 많았고요. 역대 차트만 봐도 이렇게 오를 때 3,000원 매도하고 4,000원까지 오르니까 약간 배 아플 수도 있지만 결국 두 달 정도 지나면 그때라도 팔 걸 하면서 후회를 많이 했던 게 리플이었습니다. 하지만 2017년, 21년 상승과 이번 확실히 차이 나는 점은 지난달부터 개인이 아니라 미국 기관들이 주도로 리플 가격을 끌어올렸고요. 솔라나처럼 기관들 매수 비중 늘어나고 금융 중시하는 트럼프라서 다음 alt장에 리플이 큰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이었습니다. 기관들이 개인처럼 무작정 내린다고 100% 현금하진 않고요. 분할 매수 기본으로 해서 1차로 2,000원, 3,000원 진입을 한 거고 다음 조정에도 추가 매수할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두 가지 기관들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이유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2017년처럼 비트코인이 펀더멘탈 약 자산 클래스는 더 이상 아니고요. 블랙록 글로벌 1등 ETF 회사에서 디지털 금이라고 했고 미국 재무부까지 동의하는 보고서를 발표하는 수준에 도달을 했습니다. 거기에 SEC 의장 겐슬러 사임으로 인해서 리플의 소송 이슈 종료되었고 전체적으로 약해진 코인 규제로 alt 불장의 신호탄이 될 수 있는 것이 리플인 거고요. 다양하게 홀딩할 수 있는 이유는 있지만 코인파는 항상 냉정해야 됩니다. 혹시라도 이런 호재도 리플 가격이 2,500원 피보나치 382까지 내려오려고 하면 관점을 새롭게 바뀌어야 되고요. 한국 삼성전자 아무리 좋다 10만 전자 15만 전자 갈 거라고 해도 6만원 2369가 무너진 이후에는 10조 자사주 매입이나 반도체 공정 대변하는 호재를 만들어도 가격 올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대로라면 2, 3년 횡보 더할 가능성이 높죠. 큰 가격 변동 이후 투심도 또 하락 다시 내릴 것이라는 공포에 재매수를 꺼리게 되는 게 자본시장 논리입니다. 22년 솔라나도 기관들 매수 아무리 많았어도 FTX 파산, 루나 테라코인 사태로 신뢰 잃은 마이너스 99% 30만원에서 만원까지 대폭락을 했었고요. 대신 이번 조정에서 리플이 가격 방어를 잘해준다면 단타나 추가 매수도 고려해봐야 되는 것이 리플입니다. 그만큼 국내만 해도 3조 이상 거래가 평균적으로 나오는 코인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신고점 만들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리플이 4,000원 넘기게 되면 기관들이 리플 장기적으로 성장에 대한 믿음이 크다는 걸로 확실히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ETF나 리플의 새로운 기술도 기대해 볼만 합니다. 그리고 업비트 현황 보면 최소 거래량이 50억으로 자금 크게 빠져나가진 않았지만 12월 2일 계엄 사태로 비트코인 8천만원, 리플 1,800원까지 급락 온 다음 반등했기 때문에 국내 투자자들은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장기 홀더들도 익절 타이밍 기다리고 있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주주투표 통과 안 되고 12월 18일 점도표까지 내년 경기 전망 나쁘다면 비트코인 10만 달러 횡보할 가능성은 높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알트코인도 빠른 상승 못하는 거고 일부 현금화로 자코인들 매도를 하는 거고요. 신규 투자자들도 비트코인 10만 달러, 리플 3,000원 급등에 들어놓았지만 22년처럼 급락 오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조금만 손실 봐도 바로 빼는 게 최근까지는 추세이고요. 진정한 알트코인 불장에 약간 하락 온다고 해도 안 빼고 홀딩을 하려면 21년 1월 2월처럼 연준의 제로금리나 양적 완화 같은 거시경제적인 호재가 쏟아져 나와야 됩니다. 연준의 금리나 하나 믿고 알트코인 상승을 하는 건데 18일 점도표에서 금리 내년에 빠르게 안 내린다 혹시라도 이야기 나오면 단기 조정은 불가피해 보이고요. 테더 도미넌스도 보면 4%로 3.7% 3월 저점에 딱 맞게 반등 온 상태입니다. 3.7% 아래로 내려가면 3월 비트코인 7만 달러보다 분위기 더 좋아진다고 볼 수 있는데 점도표나 마이크로소프트 주주투표 보고 진입해도 늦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인 거고요. 이미 11월에 너무 많이 스테이블 코인 팔아서 비트코인 리플 매수를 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지켜보고 들어가도 된다는 논리일 듯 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둔 현금을 현재 구간에 투입할지는 앞으로 나오는 데이터 보고 진입해도 절대 늦진 않고요. 하지만 이렇게 크게 테더 도미넌스 하락 이후 23년 4월에서도 보듯이 어느 정도 반등은 오지만 계속해서 3.7% 여기 라인 횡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빠르게 V자 반등은 안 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12월 10일 마이크로소프트 주주투표 어떻게 되냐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는 마이크로소프트뿐만 아니라 아마존도 마이크로소프트가 비트코인 구매 시작하며 매수할 것이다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마존도 코인에 대한 신뢰가 높은 온라인 물품 구매할 때 코인으로 결제 시작하게 된다면 전체 코인 성장에 큰 동력이 될 수 있고요. 그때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리플도 현재 가격에서 구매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대신 빅테크 대부분 기업들 20년, 30년 이상 오래된 기업이고 주주들 동안 국가 연기금, 보수적인 자본들 많기 때문에 빠르게 코인 진입하는 것은 쉽지가 않고요. 코인에 친화적인 트럼프가 당선은 되었지만 좀 더 제도적으로 정비한 다음 진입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대신에 이번 주주투표에서 얼마나 표를 많이 가져가고 이번에 통과가 안 되더라도 다음번에 가능성이 있다 이런 희망적인 투표 결과 나오면 전체적인 코인 하락도 주춤해질 수 있고 빠른 반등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새벽 동안 창펑자오 전 바이낸스 CEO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중국도 전략자산으로 비트코인 도입을 준비할 것이다 이야기를 했고요. 미국이 전략자산으로 비트코인 도입을 하고 코인 산업 적극 육성하려는 건 중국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관점이 달라질 것이라는 이야기고요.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 일본 동맹국들의 반도체 규제로 인해서 성장이 제약이 걸렸는데 전기차에서만 보듯이 미국 따라서 빠르게 중진국의 함정 돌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코인 산업 역시 22년 코로나까지 계속해서 규제냈지만 규제 해제할 가능성이 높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